예산군의 대표 관광지인 예당호 출렁다리와 음악분수를 방문한 관광객 수가 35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난 4월 음악분수 가동을 시작하면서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 방문객을 포함해 관광객 수가 꾸준히 증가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군은 마스크 착용과 발열 확인, 소독 등 방역 관리를 철저히 해 관광객들이 안심하고 방문할 수 있는 여행지로 자리매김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방문객 증가로 농특산물 판매 확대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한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군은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 속에 관광도시로서의 면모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예산군 농업기술센터는 드문 모심기 확대 재배를 위해 신안면 별리 일원에서 연시회를 개최했습니다. 드문 모심기란 육묘상자당 볍씨 파종량을 많게 하고 드물게 모내기를 하는 재배 기술로 모내기를 할 때 육묘상자의 수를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어 노동력과 생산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는 앞으로 삼광벼의 새 품종의 생육 상태와 수량, 병해충 발생 여부 등을 관찰해 군에 맞는 적정 재식 밀도 및 품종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예산군이 무인 로봇을 활용한 섬유질 자가배합 사료급여 시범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시범 도입된 TMR 급이 로봇은 축사 통로에 설치된 라인을 따라 자율주행하며 정확한 장소에 정량의 사료를 공급하는 시스템으로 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1월 사업계획을 수립해 두 개소를 시범사업 대상 농가로 선정하고 관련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자율주행 급이 로봇 도입으로 축산 농가의 노동력 절감과 가축의 생산성 향상이 가능해지면서 사료비 절감을 위한 농가 대상 단기 비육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예산사랑 장학회가 2020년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하고 장학생으로 선발된 대학생 50명에게 각각 200만 원씩 모두 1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미뤄진 등교 개학이 학년별로 순차적으로 이뤄짐에 따라 황선봉 군수는 관내 학교를 방문해 방역활동 및 물품 지원 현황을 직접 살피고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하는 등 학교 방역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예산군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통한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을 지난달 26일부터 시작한 가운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긴급 재난지원금 신청과 소비에 적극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호필름 제조업체인 주식회사 명배메탈이 예산군의 예산 신소재 일반산업단지 6,600제곱미터 부지에 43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황선봉 군수는 예산읍 발현리 일원의 어린이 물놀이 시설 조성 사업과 봉수산 자연휴양림 내 다목적 잔디광장 조성 사업 등 관내 주요 현안 사업장에 대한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약도라지는 식용 도라지가 아닌 특용 도라지를 원료로 기존 약용 도라지보다 4배 이상 높은 사포닌과 주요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원물 제품과 함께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가공품도 판매되고 있습니다.